윤병세 외교부 장관이 유엔 총회 기조연설에서 북한의 계속되는 안보리 결의 위반 행위에 대해 유엔국 회원으로서 자격이 있는지 재고해야 한다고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북한이 미 전략폭격기 B-1B의 한반도 전개에 대해 서울을 잿더미로 만들겠다고 위협했습니다. 국방부는 입장 자료를 내고 적반하장이라며 북한의 도발 시 단호하고 강력하게 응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내 한 여론조사 기관의 설문 결과 우리 국민의 58%가 핵무기 보유에 찬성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북한의 수해 지원을 해야 하느냐는 질문에 55%가 그럴 필요가 없다고 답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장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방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윤병세 외교부 장관은 23일 미국 뉴욕에서 열린 유엔 총회 기조연설에서 북한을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북한을 연쇄범죄자로 표현하며 과연 유엔 회원국 자격이 있는지 재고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윤현수 기자입니다.
윤병세 장관은 미국 뉴욕에서 열린 유엔 총회에서 북한이 유엔 안보리와 유엔 자체의 권능을 조롱하고 있다고 규탄했습니다. 북한의 계속되는 안보리 결의와 국제 규범 위반, 불이행 행태는 유엔 70년 역사에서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These nuclear and ballistic missile tests show that North Korea is now at the final stage of nuclear weaponization. Even more worryingly, North Korea has not only advanced its nuclear and missile capacity, but publicly threatened the actual use of these weapons.
윤 장관은 북한의 도발 주기가 점점 짧아지고 있다면서 북한의 핵 프로그램이 tipping point, 임계점에 도달했다고 강력하게 경고했습니다.
The reason why North Korea has blackmailed to use nuclear weapons preemptively, which can strike us in 4 to 5 minutes. With such a direct existential threat to our survival, my government has no choice but to take necessary defensive measures to protect the nation and the citizens.
상습적 범법자인 북한이 유엔 안보리 결정을 수락하고 이행하겠다는 서약을 준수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회원국 자격을 재논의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Therefore, I believe it's high time to seriously reconsider whether North Korea is qualified as a peace-loving UN member, as many countries are already questioning. We have Korea A conducted 5 nuclear tests so far in violation of multiple UN Security Council this next nuclear provocations.
윤 장관은 마지막으로 북한의 인권 침해에 대해서도 강력히 비판하며 북한 주민을 보호하는 건 공동 책임이라면서 국제사회가 함께 행동을 취해야 할 때라고 강조했습니다. 국방뉴스 윤현수입니다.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은 22일 윤병세 외교부 장관과의 면담에서 유엔 안보리가 단합해 신규 대북 제재 결의를 신속히 도출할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반기문 총장은 71차 유엔 총회 참석차 뉴욕을 방문 중인 윤병세 장관과 만난 자리에서 이같이 밝혔다고 23일 외교부가 밝혔습니다. 반 총장과 윤 장관은 북한의 5차 핵실험 문제를 비롯해 기후변화와 지속가능 개발 목표 이행 등 유엔 현안에 관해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윤 장관은 반 총장이 북한의 5차 핵실험을 즉각 규탄한 것을 높이 평가하고 이는 강력한 안보리 대북제재 결의 도출에 기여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한편 반 총장은 그동안 유엔 사무총장으로서의 임기 중 대한민국 정부와 국민의 성원에 감사하다는 뜻을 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북핵 6자회담 한국 수석대표인 김홍균 외교부 한반도 평화교섭본부장은 중국이 강력한 신규 유엔 안보리 결의 채택에 동의했다고 밝혔습니다. 22일 중국의 우다웨이 한반도 사무특별대표와 한중 6자회담 수석대표 협의를 가진 김 본부장은 북한이 무모한 도발의 대가를 치를 수 있도록 국제사회가 대응 조치를 취해야 한다는 데 양국이 동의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를 위해 안보리 차원에서 더욱 강력한 신규 결의 도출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데 양국이 동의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양측은 기존의 안보리 대북제재 결의와 신규 결의 이행 과정에서도 전략적인 소통과 협력을 지속 강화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북한이 22일 서울을 잿더미로 만들겠다고 위협한 데 대해 우리 정부는 적반하장의 태도라고 일축했습니다.
아울러 이 같은 위협적 언행을 즉각 중단할 것을 촉구하며 도발 시 강력하게 응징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김지한 기자입니다.
정부는 23일 전날 북한이 서울을 잿더미로 만들겠다고 위협한 데 대해 이 같은 언행을 즉각 중단하라고 경고했습니다. 국방부는 문상균 대변인 명의의 입장자료에서 한반도와 전 세계 평화를 핵과 미사일로 위협하는 북한이 서울 잿더미 등을 운운하는 것은 적반하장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이런 언행을 즉각 중단할 것을 엄중히 경고한다면서 우리 군은 북한 도발 시 단호하고 강력하게 응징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정준희 통일부 대변인도 정례 브리핑에서 북한이 서울 잿더미와 같은 극단적 용어로 우리를 위협하는 것 자체가 적반하장이라고 보고 즉각 중단할 것을 요구한다며 북한이 이러한 도발과 위협이 계속되는 자멸의 길로 갈 것이 아니라 민생을 돌보고 남북관계를 개선하는 상생의 길로 나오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정 대변인은 세계 평화를 위협하는 북한의 이러한 태도 변화 없이는 상황을 타개하기 어렵다고 생각한다며 북한의 추가 도발 가능성에 대해 예의주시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앞서 북한 인민군 총참모부는 22일 대변인 성명에서 미국이 장거리 전략폭격기 B-1B 랜서 2대를 군사분계선에 근접 비행시킨 데 대해 우리가 발사하는 징벌의 핵탄은 동족 대결의 아성 서울을 완전 잿더미로 만들어버릴 것이라고 협박한 바 있습니다. 국방뉴스 김지한입니다.
통일부는 북한에게 수해 피해를 지원할 경우 결국 공은 김정은에게 돌아갈 것이라면서 부정적인 입장을 밝혔습니다.
통일부는 그러면서 앞으로 북한의 원조 요청이 있다 하더라도 현 상황에서는 어떠한 지원도 이뤄질 가능성은 낮다고 밝혔습니다. 김두현 중사의 보도입니다.
북한은 지난 1959년 9월에 남한의 태풍과 홍수가 휩쓸었을 당시 대남 홍수 피해 지원을 위한 결정을 내린 적이 있었다면서 동포로서 물질적 도움을 주는 것은 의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통일부는 과거 북한에서 대남 수해 지원을 제의한 건 사실이지만 바로 이튿날 우리 정부가 거절한 것으로 알고 있다고 밝히고 북한이 지금 이 일화를 공개한 것은 수해 지원을 요청하기 위해서가 아닌 선전과 선동을 위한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 수해 피해에 대한 인도적 지원을 할 경우 결국 공은 김정은에게 돌아갈 것이라면서 부정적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
이런 시점에서 또 그것이 다 공이 어디로 가느냐. 다 김정은한테 갑니다. 그죠? 외부에서 지원을 하건 내부에서 자기들이 스스로 하건 간에 결국은 그 내부의 그 독재자한테 그 공이 다 돌아가고 그런 분위기를 또 조성하고 결국은 그렇게 갈 겁니다.
정 대변인은 이어 북한은 8월 28일부터 9월 2일까지 수해 피해가 있었으면서도 5차 핵실험을 감행한 날까지 피해에 대해 전혀 언급하지 않았었고 핵실험 다음 날인 10일 당 중앙에 호소문을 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는 시간과 비용 그리고 노력을 들일 수 있었음에도 수해 피해를 방치했다는 방증이라며 북한 스스로 노력하지 않고 선전을 이용해 외부 지원을 끌어들이려는 이중적인 태도라고 비난했습니다. 한편 북한은 수재민들에게 집 복구가 아닌 김일성 관련 우상 화물을 최우선적으로 복구하라는 지시를 내려 북한 주민들의 불만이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국방뉴스 김두현입니다.
북한의 5차 핵실험 이후 핵미사일 위협에 따른 안보 토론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22일 국회의원 회관에서 열린 안보정책 세미나에서도 다양한 제언들이 나왔습니다. 이혜인 중입니다.
여의도연구원이 주최하고 한국융합안보연구원이 주관하는 안보정책 세미나가 대한민국 안전보장, 진단과 대책이라는 주제로 개최됐습니다. 국회의원과 연구원 관계자, 안보 전문가 100여 명이 참석해 북핵 위협 증대에 따른 한반도의 안보 상황을 진단하고 대비책을 모색했습니다. 한중대학교 김정봉 석좌 교수는 북핵 위협에 대한 융복합적 대비 방향을 주제로 한 발제에서 대한민국 건국 이래 최대의 안보위기 상황이라며 온 국민이 한마음 한뜻으로 총력 안보 체제를 구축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윈스턴 처칠이 얘기했듯이 우리 구도 우리 국민들한테 피와 땀과 눈물을 요구할 시점이 오지 않았나.
김 교수는 최근 불거지고 있는 미국 전술핵 재반입 요구와 한국의 독자적 핵무장론에 대해서는 미국과 중국을 압박하는 긍정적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아울러 북한이 핵무기로 도발할 가능성에 따라 대량 응징 보복작전 능력을 갖추고 한국형 미사일 방어 체계를 조기 완성해 북핵 위협으로부터 국민을 안심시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미래 한미동맹 추진 방향을 다룬 발표도 눈길을 끌었습니다. 국립외교원 김현욱 교수는 차기 미 대선 후보들의 한반도 정책을 설명하며 한미동맹 역시 도전과 기회를 맞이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서로를 견제하면서도 경제적으로는 상호 의존할 수밖에 없는 미국과 중국이 각자 한국에게 요구를 강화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미중 양국이 칼을 함부로 서로 찌르지 못하는 상황에서 주변국들에 대한 압박이 강해질 걸로 보입니다.
이에 대해 김 교수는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한국이 배짱 있는 외교력을 통해 이익을 극대화할 필요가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핵을 머리에 이고 그 어느 때보다 불안정한 대한민국의 안보 환경. 전문가들은 한반도의 지속가능한 평화와 안정을 지키기 위해 융복합적 차원의 대비와 혁신적인 안보 역량을 갖춰야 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국방뉴스 이혜인입니다.
우리 국민의 58%가 핵무기 보유에 찬성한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한편 북한 함경북도의 홍수 피해 지원에 관해서는 55%의 국민이 반대 의사를 드러냈습니다. 김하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갤럽이 시민 1,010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우리나라의 핵 보유와 북한 수해 지원에 대한 찬반 의견 여론조사 결과를 23일 발표했습니다. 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도 핵무기를 보유해야 한다는 주장에 58%의 국민이 찬성했고 34%는 반대했으며 7%는 의견을 유보했습니다. 이는 지난 1월 같은 여론조사에서 54%가 핵 보유에 찬성한 것에 비해 4%포인트가 상승한 것입니다. 연령별로는 젊은 세대일수록 핵무기 보유에 반대하는 의견이 높았습니다. 20대는 조사 대상의 55%가 핵무기 보유에 반대해 찬성 의견보다 많았고 30대는 찬반이 각각 47%와 49%로 비슷했습니다. 40대부터 찬성 51%, 반대 40%로 찬성 의견이 앞섰고 50대 이상은 찬성이 70%를 웃돌았습니다. 최근 북한의 함경북도 홍수 피해에 대한 지원에 관해서도 부정적인 여론이 앞서 연이은 북한의 도발이 대북 감정에 악영향을 주고 있는 것으로 풀이됐습니다. 응답자의 40%는 북한이 요청할 경우 인도적 차원의 지원을 해야 한다고 답했지만 과반수 이상인 55%가 반대 입장이었습니다. 연령별로도 30대에서 찬반이 각각 49%로 팽팽했을 뿐 모든 연령대에서 지원 반대가 우세했습니다. 지난 20일부터 사흘간 전국 남녀 1,010명을 상대로 실시한 이번 조사의 응답률은 23%, 표본오차 95%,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3.1%포인트입니다. 그 밖에 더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공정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국방뉴스 김하영입니다.
병무청이 22일 사회복무연수센터에서 사회복무요원 헌장 선포식을 개최했습니다. 사회복무요원 헌장 선포식은 사회복무요원에 대한 편견을 해소하고 그 역할을 대외적으로 알림으로써 사회복무요원들이 자긍심을 가지고 복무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가는 그 중심에서 희망의 등불로서 우리 대한민국을 밝히는 횃불이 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사회복무요원과 병무청 정책자문위원, 병무청 직원 등 500여 명이 참석했으며 사회복무요원들이 직접 재능기부로 작사 작곡한 사회복무가 젊음의 이름으로도 함께 발표됐습니다. 공군과 한국전자파학회가 공동 주최한 2016 전자전 워크숍이 22일 서울 공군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원인철 공군참모차장은 개회사에서 전자전 능력의 발전이라는 국방의 문제를 산학연의 전문가와 함께 논의하는 이번 워크숍이 우리 군의 전자전 능력과 전투력을 향상시키는 원동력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주제 발표에서는 공군본부 전자전과장 우태하 대령이 미래전에서 전자전의 중요성에 대해 강조했습니다. 특히 미 전자전협회 데이브 하임 회장이 전자전의 미래와 기술적 도전을 주제로 미래 전자전 기술에 대한 구체적인 비전을 제시해 참석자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전자전 관련 무기체계 전시와 함께 진행된 이번 워크숍에는 공군과 한국전자파학회, 국방과학연구소 관계자를 비롯해 국내 주요 방산업체 관계자 등 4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육군부사관학교는 지난 21일 국립전사박물관 개관 1주년을 기념해 호국문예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에 참가한 지역 초등학생 300여 명은 군사장비 견학과 서바이벌 장비 사격, 나라사랑 콘서트와 호국문예 경연대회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올바른 국가관과 나라사랑 마음을 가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나라사랑 콘서트를 보고 대한민국 군인들이 우리나라를 위해 힘을 아주 힘써주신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특히 개관 1주년을 맞은 국립전사박물관 자유관람을 통해 6.25 전쟁 역사와 호국 영웅들에 대해 보고 느끼면서 역사를 배우고 호국 정신을 고취했습니다.
오늘 개관 1주년 행사로 학교를 찾아준 많은 초등학생들도 박물관을 관람하며 올바른 안보의식과 애국정신을 함양하는 데 보탬이 되어 기쁘고 앞으로도 품격 있는 문화 공간으로 발전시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한편 부대는 이번 행사뿐 아니라 나라사랑 캠프 등의 활동 지원을 통해 청소년들의 올바른 국가관과 나라사랑 마음 함양에 지속적인 노력을 쏟고 있습니다.
추석을 앞둔 지난 9일 북한은 국제사회의 강력한 압박에도 불구하고 다섯 번째 핵실험을 실시하였습니다. 금번 핵실험은 국제사회에 맞선 김정은의 끝판 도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김정은 집권 이후 북한은 핵 보유국 지위 달성을 위해 좌고우면하지 않고 질주하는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이번 핵실험도 국제사회의 대북 제재에 아랑곳하지 않고 핵 보유국의 길을 가겠다는 일종의 my way 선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금번 핵실험은 북한이 핵물질의 생산 능력, 핵탄두의 소형화와 경량화, 그리고 투발수단 등 군사적 핵 능력을 나타내는 3대 지표에서 상당 부분 목표를 달성하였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핵폭발 위력 면에서 역대 최대인 10킬로톤을 기록하였는데 이는 핵물질 폭발력 면에서도 상당한 진전이 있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북한 당국이 핵탄두의 표준화와 규격화를 언급함에 따라 핵탄두의 위력뿐만 아니라 그 수도 크게 늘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북한이 현재 영변 원자로를 통해 매년 핵무기 1개 이상을 제조할 수 있는 플루토늄을 확보할 수 있으며 2천여 개의 원심 분리기를 활용하여 연간 서너 개의 핵탄두를 양산할 수 있는 고농축 우라늄을 추출할 수 있는 점을 감안할 때 북한의 핵탄두가 크게 증가할 수 있음을 시사하는 것입니다. 핵탄두의 소형화는 핵무기의 완성도를 판단하는 주요한 척도 중의 하나입니다. 금번 핵실험은 북한이 핵탄두의 소형화와 경량화가 실전 배치 직전 단계까지 이르렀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요 핵 보유국들 모두 첫 번째 핵실험 이후 2 내지 7년 내에 소형화와 경량화 과정을 완성한 만큼 10여 년 전 첫 핵실험을 실시한 북한이 핵탄두의 소형화와 경량화에 상당한 진전을 거두을 것으로 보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추론이기도 합니다. 지난 4차 핵실험 이후 북한은 탄도미사일 능력 배양 차원에서 여러 탄도미사일을 시험 발사하였습니다. 지난 6월에는 사거리 3,500km 안팎의 무수한 미사일을 시험 발사한 데 이어 8월에는 SLBM 시험 발사에 성공하였습니다. ICBM 전력화의 핵심인 대기권 재진입 기술까지는 보유하지 못했지만 미국의 본토까지 타격이 가능한 ICBM 개발에 나서고 있어 북한의 미사일 위협은 이제 가공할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김정은이 북한 핵 미사일 능력 고도화에 박차를 가하면서 북한 핵 능력의 고도화는 김정일 때와 비교도 안 될 만큼 가파르다는 것이 일반적인 평가입니다. 북한이 2, 3년 내에 실전 배치를 마치고 핵탄두 장착 미사일로 미국 본토를 공격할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마저 나오고 있습니다. 이 경우 북한의 비핵화라는 말 자체가 무의미해질 것입니다.
금번 핵실험에 대해 느끼는 충격과 분노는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북한의 5차 핵실험이 용납 못할 도발 행위라는 데에는 대내외적으로 이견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국제사회에서 핵능력을 확실하게 인정받고 자신들이 주장하는 표준화를 검증하기 위해 북한이 추가 핵실험에 나설 개연성은 여전합니다. 북한의 계속되는 핵 도발에 북핵 문제를 외교적으로 해결하기는 더욱 어려워졌습니다. 금번 핵실험을 계기로 김정은 정권을 교체해야 된다는 목소리도 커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편으로는 북한의 핵 위협이 현실화되면서 북한 핵 문제에 대한 무력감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북핵 위협에 맞서 흔들림 없이 공세적 억지력을 강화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현재 구축 중인 KAMD와 킬체인 구축에 박차를 가하고 핵 잠수함 건조를 포함하여 이전에는 구상에만 머물렀던 사안들도 구체화해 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미국의 확장 억제 공약을 실효적으로 담보할 방안이 강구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 북핵 문제에 관한 근본적인 해법을 고민해야 할 시점에 이른 것입니다. 국방주간 이슈의 이명철이었습니다.
네, 이번 주말 교통 상황은 어떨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한국도로공사와 함께하는 고속도로 주말 교통정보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제법 쌀쌀해졌습니다. 이렇게 일교차가 커질수록 안개 끼는 날도 많아지는데요. 예보관님, 안갯길 운전 요령이 있죠?
네, 안갯길에서는 안개등과 비상등을 켜서 시야를 확보하고 차간거리도 충분히 유지하시고요. 안개가 심할 때는 창문을 열고 창밖의 소리나 상황을 확인하면서 운행하시면 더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 주말 교통 상황은 어떨까요?
네, 지난 주말은 추석 후라 모처럼 고속도로가 한산했는데요. 이번 주말도 큰 정체 없이 원활한 흐름을 보이겠습니다.
네, 토요일 지방 방향 최대 소요 시간은 서울에서 강릉이 3시간 30분, 부산까지는 5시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네, 정체 구간은 경부고속도로 부산 쪽으로 오산, 안성, 천안 부근으로 각각 혼잡하겠고 서해안 고속도로는 발안에서 서해대교 구간 총 16km 정체가 예상됩니다. 영동고속도로는 부곡, 용인, 이천 일대에 많이 밀리겠습니다.
네, 일요일 귀경길은 오후 4시에서 5시에 가장 어렵겠습니다. 이때 강릉에서 서울은 최대 3시간 40분, 부산에서는 4시간 40분 정도 걸리겠습니다.
네, 정체 구간은 영동고속도로 인천 쪽으로 평창과 여주 부근 지나실 때 가장 어렵겠고요. 서울 양양고속도로는 남춘천에서 강촌 구간 많이 밀리겠습니다. 서해안고속도로는 당진에서 서평택으로 총 23km 구간에서 정체가 예상됩니다.
네, 그런데 예보관님, 고속도로 요금소에서도 교통사고가 발생한다고요?
네, 조사 결과 2008년부터 올해 상반기까지 1230여 건의 사고가 발생했는데요. 주요 원인은 과속이나 전방 주시 태만이 많았습니다.
네, 요금소를 통과할 때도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국방TV와 한국도로공사가 함께하는 주말 교통예보였습니다.
정부가 북한이 서울을 잿더미로 만들겠다고 위협한 데 대해 적반하장의 태도라고 일축했는데요.
북한이 핵과 미사일로 위협을 일삼으며 아무리 관심을 끌어봐야 얻을 수 있는 것은 스스로 자초한 고리뿐입니다.
최근 북한의 큰 홍수로 많은 주민들이 피해를 입었는데요. 북한은 핵과 미사일보다 민생을 돌보는 게 우선일 것 같습니다. 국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